예, 방금 채취를 다 해왔습니다. 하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참 멋있게 생겼는데 다마스가 조금만 더 굵었으면은 더 보기 좋았을 건데 조금 그거 부분에 조금 아쉽네요. 크기를 보여드릴게요. 센치를 감안해서 생각하세요. 이게 담배 케이스입니다. 담배 케이스를 옆에 놔두고 확인시켜 드릴게요. 사이즈는 요만한 사이즈입니다. 담배 케이스 보이시죠? 딱 사이즈는 요만합니다. 술병에 놓고 술 하나 담글 사이즈는 참 보기 괜찮겠네요. 네. 요 주위로 더 둘러보고 좋은 난초나 좋은 물건이 있으면 좋은 약초나 뭐 다른 좋은 게 있으면 다시 한번 촬영해 하겠습니다. 예, 난초공이었습니다.